최태원 SK그룹 회장과 노소영 아트센터 나비관장의 이혼소송 2심에서 1조 388억 원이라는 역대 최대 재산분할이 결정되었습니다. 이 판결을 내린 김시철 서울고법부장판사는 법조계에서 유책배우자의 책임을 넓게 인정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작년 6월에도 김판사는 이혼한 배우자 간 손해배상 사건에서 유책배우자가 지급해야 할 위자료를 2억 원으로 결정해 주목받았습니다. 당시 김 판사는 유책 배우자가 다수의 여성들과 여러 차례 부정행위를 한 점을 지적하며 혼인의 순결과 일부 일처제를 존중하지 않았다고 질책했습니다. 이번에도 김 부장 판사는 최태원 회장의 유책행위를 상세히 지적했습니다. 특히, 2008년 최 회장이 내연 관계에 있는 김희영 씨에게 이혼하라고 지시한 내용의 편지를 주목했습니다. 최 회장은 이 편지에서 모든 것이 자신의 계획과 지시에 따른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재판부는 이러한 행동이 혼인 관계를 존속하기 어렵게 만들었다며 비판했습니다. 또한 2019년 2월부터 신용카드를 정지시키고 이혼 소송 이후 현금 생활비 지원을 중단한 점도 비판했습니다. 최 회장 측은 판결이 편파적이라며 상고를 통해 잘못된 부분을 바로잡겠다고 반박했습니다. 한편 이번 판결로 인해 노 관장 측 대리인단이 받게 될 성공 보수도 역대급일 것으로 예상되며 재산분할 규모의 1%인 138억 원에 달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성공보수는 판결이 완전히 확정된 후에 지급됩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하신가요? 자유롭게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고요. 구독자 여러분들, 오랜만에 구독자 무료 이벤트를 가져왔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뉴스만 잘 보셔도 큰 돈을 벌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여러분들은 이런 뉴스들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요즘 이런 뉴스들이 나오는구나, 하고 생각하시지는 않나요? 근데 제가 저번 22대 총선 때, 여러분들께 힌트를 살짝 드렸었는데요. 요즘 계속해서 나오는 정치권 뉴스들을 잘 살펴봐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우리가 알만한 부자들은 이런 뉴스들이 쏟아질 때 구독자님처럼 그냥 이런 뉴스들이 쏟아지구나 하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부자들은 요즘 쏟아지는 뉴스를 통해서 어떻게 돈을 벌수 있을까? 또 어디에 투자해야 더 많은 돈을 만들 수 있을까 하고 생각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왜냐하면 부자들은 더 많은 돈을 모으기 위해 매일같이 뉴스들을 챙겨봅니다. 부자들은 뉴스들을 통해서 앞으로 성장할 기업들을 찾을 수가 있고, 성장할 기업들의 투자를 해서 더 많은 돈을 모을 수 있다는 것을 이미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뉴스만 잘 보더라도 돈을 벌수 있는 방법을 찾을 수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저번에도 총선 관련해서 돈을 벌수 있는 방법들을 100% 무료로 구독자분들에게 알려드렸는데요. 많은 분들이 다시 한번 무료 이벤트 요청해 주셔서, 이번에도 돈을 벌어 가실 수 있게 100% 무료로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신다면 비용 들어가는 것 없이 100% 참여가 가능하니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번 총선 관련 구독자 이벤트를 참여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저번에도 총선을 통해서 가장 크게 상승할 종목을 알려드렸었죠. 제가 2월 6일경, 덕성이라는 종목을 한동훈 총선 관련주로 드렸었죠. 얼마에 매수하시고 얼마에 파시라고 상세히 알려드렸었는데, 덕성이라는 종목이 매수하고 얼마 있지 않아 100% 넘게 상승을 했었습니다. 제가 하라는 대로만 하시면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을 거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욕심부리지 않고 제가 말씀드린 매도 타점에 파셨던 분들은 100% 수익을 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또 얼마 있지 않아 이재명 총선 관련주로 동신 건설을 드렸었죠. 2월 22일경 2만원 이하로만 매수하시고 3만원 정도에 팔고 나오자라고 말씀드렸는데 3만원 정도에 팔고 나오신 분들은 못해도 50% 이상의 수익은 얻으셨을 겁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종목을 몇십 개씩 이렇게 드리진 않습니다. 그렇게 드려서 한두 개 맞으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제가 무료 이벤트를 진행했었을 당시에, 한동훈 이재명 관련 이슈들이 터지고 있었고, 그 뉴스들을 통해 상승할 가능성이 가장 큰 종목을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안전하게 수익을 낼 수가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미국 대선이라는 큰 이벤트가 있습니다. 미국 대선 주자들의 정책에 따라, 한국에서도 크게 수혜를 받을 종목들을 알려드릴 건데 한국에서 가장 크게 수혜 받을 기업을 선정해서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신다면 어떤 종목이 대선을 통해서 크게 상승할 수 있는지 무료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무료로 종목 받고 싶으신 분은 지금 보이시는 번호로 대선이라고 문자 메시지 하나 보내주신다면 미국 대선을 통해 가장 크게 수혜 받을 대장주 한 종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번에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시고 종목을 받아보셔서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면 됩니다. 혹시라도 주식이 처음이거나 주식을 안 하셨던 분들도 참여가 가능합니다. 저번처럼 어떻게 사야 하는지, 어떤 종목을 사야 단기간에 큰 수익을 낼수 있는지 저번처럼 상세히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 보이시는 번호로 대선이라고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고요. 구독자 이벤트는 매일 오는 것이 아니니 이번 기회에는 꼭 받아가셔서 소소하게 용돈이라도 벌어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좀더 빠른 뉴스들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